미선나무 함께하기 갤러리입니다.
이게 40개였던 것 같은데 이걸 세다.
예, 10개 얼른 세보세요.
밝은제, 이거 삽목하기 전에,
예.
지금 여기다 이게 밝은제 물입니다. 이게 밝은제.
뿌리 밝은제, 예, 뿌리가 잘 날 수 있도록 하는데,
예, 뿌리 밝은제. 뿌리 밝은제에다가 한 2시간 정도 담궜다가 삽목을 하게 됩니다.
예, 예. 아, 그러면 뿌리가 잘 나나요? 2021년 6월 20일 일요일 아침입니다. 아침 6시 40분. 자, 작업을 나가는데요. 오늘 좀 늦었습니다. 깐돌이가 처음으로 야외에서 자는 날이었습니다. 자, 모래 실은 차로 모래를 여기 하단에 부술 예정인데요. 예. 미선나무 삽목 3000개 지금 삽목을 하고 차광막을 씌워준 상태입니다. 보이시죠? 물을 좀 주고 있는 상태인데요.
네.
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차광막에 물을 줘서 수분 증발도 막고 또 차광막 안속에 있는 온도도 낮추는 그런 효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